여러분, Facing the Giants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한번 띄워주시죠. 예, 이 포스터인데요. Facing the Giants. 이 영화가 한국에서 개봉될 때는 믿음의 승부라는 제목으로 이 영화가 개봉이 됐습니다. 샤일로 고등학교의 풋볼팀 이야기거든요. 이 풋볼팀은 여러분 만년 꼴찌팀입니다. 패배감에 쩔어있던 그 고등학교 선수들이 자기 내면에 있던 그 거인들과 맞닥뜨려 싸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패배감이 사라지고 열등감이 사라지고 그들이 자신 있게 경기에 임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모든 경기 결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만 뛰고 나아갑니다. 사람들은 여러분 자기보다 크고 강한 사람 앞에서는요 본능적으로 움츠러듭니다. 자기 방어적이 되죠. 자, 그런데 오늘 이 갈렙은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헤브론 지역은요 평균 지대가 해발 1000m고 가장 높은 지대에 있는 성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헤브론 성입니다. 자, 그런데 갈렙은요 아무도 가지 않는 땅을 가려고 합니다. 거인족이 살고 있는 헤브론 땅을 달라고 그가 구하고 있죠. 여러분, 정복된 땅이 아닙니다. 평안한 땅이 아니죠. 가서 정복해야 할 땅입니다. 거인족과 사투를 벌이며 내 목숨을 내어놓고 쟁취해야 할 땅이 바로 이 헤브론 땅이었다는 것이죠. 자, 그럼 여러분 왜 갈렙은요 이런 결정을 내릴 수 있었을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그의 고백이 등장하는데요. 그 고백 속에서 우리가 답을 볼 수 있습니다. 그가 지금 뭐라고 얘기합니까? 첫 번째, 40년 전에 광야에서 내가 살 때부터 지금 가나안 정복 전쟁이 거의 끝나갈 지금까지 나를 생존하신 이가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두 번째는 뭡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생존케만 한 것이 아니라 그 어느 청년과 비교해도 떨어지지 않을 힘을 여전히 지금 나에게 허락하셨다. 그리고 거기에는 분명한 뜻이 있다. 마지막 세 번째, 숱한 정복 전쟁을 승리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었다면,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이었다면, 그 함께 하신 하나님이 지금도 동일하게 나와 함께 하고 계시니 그 성이 헤브론 성이라 할지라도 거기에 아낙 자손이 있다 할지라도 나는 그들을 쫓아낼 수 있다. 할렐루야. 이것이 그의 믿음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갈렙은요 지금 영적인 열망으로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거룩한 열망이죠. 거룩한 열망. 지금까지 나를 통해 일하신 그 하나님이, 나는 비록 늙었고 나는 비록 85세지만 그러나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더 놀라운 역사와 기적을 일으킬 것이다 라는 거룩한 기대감이 그 마음 가운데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사무엘 울만이란 시인이 쓴 시가 하나 있는데요. 그의 나이 75세에 인생이 거의 저물어 갈 때 그가 청춘이라는 시를 씁니다. 제가 읽어볼 텐데 한번 잘 눈으로 따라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젊음은 인생의 시기가 아니라 마음의 상태이다. 그것은 장밋빛 볼과 붉은 입술과 유연한 무릎의 문제가 아니라 의지와 탁월한 상상력과 활력에 찬 감정이 있느냐의 문제이다. 삶의 깊은 샘이 신선하면 그것이 바로 젊음이다. 젊음이란 기질이 소심하기보다 용기에 넘치고 수월함을 좋아하기보다 모험의 욕구가 강한 것. 이것은 때로 20살의 청년보다 60의 노인에게도 있는 법이다. 나이를 먹는다고 그것만으로 늙는 것이 아니다. 이상을 버림으로써 우리는 늙어갈 뿐이다. 세월은 살결을 주름지게 할지 모르나 열정을 포기하면 정신에 주름이 생긴다. 걱정, 두려움, 자기 불신이 심장을 꺾고 정신을 흙으로 돌아가게 만든다. 여러분, 진짜 젊음은 사실 우리 겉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디 있습니까? 우리 속에 있습니다. 우리 마음에 있어요. 여러분, 사람들은요, 자기 다 내면 속에 다 거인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경제적 어려움, 어떤 사람에게는 남들보다 못한 능력 혹은 외모, 떨어지는 스펙, 혹은 불우한 가정 환경, 아픈 상처들, 약한 마음들, 이런 것들이 여러분 우리 안에 거인으로 자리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그 거인을 직면할 수 있을까요? 오늘 갈렙이 여러분 이 거인 앞에 두 눈을 크게 뜨고 담대하게 맞서고 있는데 그것이 어떻게 가능했습니까? 자기의 힘 때문입니까? 아니에요. 그 위대한 용기는 지금까지 나를 이끄신 이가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 있는 것은 과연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것은 과연 무엇입니까? 내가 없는 것을 집중하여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받은 것들에 집중하면서 감사하며 그것을 가지고 주의 나라를 위해서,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서 달려갈 때 비로소 위대한 승리가 우리 삶 가운데 주어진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Facing the Giants, 이것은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믿을 때, 주께서 주신 그것에 집중할 때 비로소 가능할 줄 믿습니다. 위대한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